네, 안녕하세요. 클래식기타리스트 신준기입니다. 자, 오늘은 상행슬러에 대해서 한번 설명드리려고 합니다. 이 상행슬러는 제가 이미 영상을 올린 적이 있는데 그때는 제가 왜 그렇게 <laughs> 생각했는지 몰라, 모르겠는데 화면을 뒤집어서 이렇게 올렸습니다. 화면을 이제 뒤집어서 올린 게 실수가 아니라 일부러 그렇게 올렸는데, 그러니까 생각해보니까 효과가 좋지 않더라고요. 그래서 똑같은 내용인데 이번에는 이제 그 영상을 생략할 수는 없으니까 똑같은 내용을 제가 다시 한번 찍어 올리겠습니다. 이번에는 이제 바라보실 때 바른 화면으로 바라보실 수 있게 올리도록 하겠습니다. 어, 이미 제가 이제 기타를 들고 있지 않은데요. 이제 메커니즘부터 설명드릴까 합니다. 제 영상이나 블로그를 시청하시는 분은 알겠지만, 음, 저는 그 항상 이 근본 원리를 항상 궁금해합니다. 예. 제가 이제 기타로 교사 생활도 한 지도 십 년이 넘었고, 어, 기타 자체를 다룬 지도 이십 년이 넘었지만, 어, 항상 그 제가 이제 레슨을 주로 하다 보니까 전달하는 것을 되게 중시 여깁니다. 제가 어떻게 하는지 알아도 이것이 언어화돼서 이렇게 나올 수가 없다면 이 상대방에게 전달되기가 힘들죠. 예, 음, 바로 설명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. 아, 이, 예, 제가 이렇게 드리는 설명은 그 우루과이 남미대가, 남미 기타대가 에드와르도 페르난데즈의 어, 메카닉, 아, 메커니즘 테크닉 러닝이라는 책을 제가 보고 이제 제 나름대로 받아들인 내용을 전달해 드립니다. 자, 우선 악기 없이 설명을 해보겠습니다. 자, 오른손을 이렇게 우선 이렇게 좀 이렇게 뻗습니다. 이렇게. 그리고 문고리를 잡고 열듯이, 예, 문 뭐 이렇게 열 수도 있지만, 예, 일단 이렇게 돌려봅니다. 문을 잡아서 이렇게 연다고 보셔도 되겠네요. 이게 슬러 동작입니다. 상행 슬러의 동작. 예, 오늘은 일단 상행 슬러만 설명드릴게요. 근데 이걸 너무 빨리 하면 여기 다칠 수 있으니까, 근데 살짝 문을 약간 벌컥 연다는 기분으로, 예, 문을 벌컥 연다는 기분으로 이렇게 한번 돌려봅니다. 자, 팔을 자기가 바라볼 때 반시계 방향으로 비튼다고 볼 수 있겠네요. 자, 이 돌리면서 이렇게 손가락들이 구부러지죠. 이렇게 정확하게 이 동작이 기타 위에서 상행슬러 동작입니다. 약간 느리게 보여드릴게요. 자, 손바닥을 지면 아래로 하고 자기가 바라볼 때 반시계 방향으로 회전하는 동작입니다. 손을 느슨하게 펴고 있다가 돌릴 때는 이렇게 구부러지죠. 이렇게. 이걸 약간 빨리 해볼게요.
휙 이렇게 돌리는 이것이 상행슬러의 근본 동작입니다. 저희가 이제 여기 어떤 근육이 움직인다 이런 설명은 저희가 할 필요가 없죠. <laughs> 저희 해부학자가 아니니까. 예. 자, 이걸 기타를 들고 한번 시행해 보겠습니다. 자, 일단 제가 늘 이제 오 플랫에서 시작합니다. 가장 뭐 편안하니까. 하지만 늘 명심하셔야 될 것은 영상이 오 플랫 찍는다 해서 여기서 연습 안 하시면 안 된다. 궁극의 목표는 기타는 일 플랫이 항상 넓, 넓습니다. 이쪽 일, 이, 삼 플랫이. 이게 항상 애로점입니다. 아, 그렇기 때문에 저희가 여기서 하더라도 궁극에는 모든 플랫에서 연습해야 된다는 것을 명심하셔야 됩니다. 자, 아까 이렇게 팔을 비트는 동작을 기타 위에서 시행해 보도록 하겠습니다. 일단 일, 이. 자, 손가락만으로도 이렇게 할 수 있습니다. 하지만 근본 동작은 팔을 비트는 동작이 어, 맞습니다. 예. 자, 이 동작을 점점 줄여가는 거죠. 그러니까 여기서도 지금 제가 이걸 안 비트는 것 같지만 절대로 팔 이렇게 살짝 흔들고 있는 겁니다. 지금 빨리 할 때. 뒤에, 앞에서는 안 보이시겠지만 이렇게, 이렇게 흔들고 있는 겁니다. 이렇게. 슬러가 빨라지면 트릴이 되죠. 일단 트릴은 빼고요. 슬러. 네. 아까 설명드렸던 이 비트는 동작입니다. 자, 그 다음에 일, 사. 많은 분들이 사 번 슬러 할 때 이렇게 눕혀서, 자, 눕혀서 하는 건 틀린 건 아닌데, 눕혀서 하는 거는 손가락이 네 칸을 벗어날 때 눕혀서 하는 겁니다. 이렇게. 지금 제가 A 메이저라는 코드인데, 이게 지금 하나, 둘, 셋, 넷 한 칸 벗어났습니다. 그때 이렇게 눕히는 거지. 손가락이 네 칸 안에 있었을 때는 되도록이면 세우는 것이 모든 기술에 유익합니다. 그러니까 어 제가 시작은 일, 이부터 했지만 일, 사부터 잡아놓는 게 맞습니다. 이 사 번을 갖다가 일 번으로부터 네 번째 칸에 있는 이 사 번을 찍어서 잘 소리를 낼 수 있는 이 넓이 간격에 따라서 슬러가 잘 나오게 됩니다. 자, 일 번 기준으로, 그리고 그 다음에 이 번을 고정하고 이, 삼을 합니다. 자, 이 상태 일 번도 가볍게 잡고 있습니다. 그 다음에 이, 사.
점점 사 번 손가락이 하기 힘들어집니다. 그 다음에 삼 번, 일, 이, 삼을 고정하고, 자, 실제로 이 세 손가락을 잡고 슬러를 하는 유형은 곡에 나오지는 않지만 저희는 지금 근본적으로 이런 손을 만들기 위해서 이런 연습법을 도입하고 있습니다. 자, 이 연습을 하실 때는 횟수는 자기가 설정하기 나름이지만 일단 저는 크고 과장되게 두 번, 그리고 작고 여리게 두 번 이렇게 한번 해보겠습니다. 소위 말해서 큰 소리로 두 번, 작은 소리로 두 번인데 크다는 것은 결국 동작이 크게 될 수밖에 없습니다. 자, 일단 해보겠습니다. 이해하셨죠? 어떤 건지. 그 다음에 이 번 여리게. 자, 이것이 상행슬러의 패턴만 해도 뭐 수백 가지 만들 수 있습니다. 하지만 이게 가장 기본이라고 생각합니다. 일, 이, 일, 삼, 일, 사. 그리고 일, 이를 고정하고 이, 삼, 이, 사, 그 다음에 삼 번을 고정하고 삼, 사. 예. 슬러는 제가 여러 개의 chromatic에 관한 동영, 영상을 올렸는데 양손 동일성 연습이라든지 아니면 뭐 chromatic에 대한 고찰, 뭐 마르코 타마요의 chromatic 연습 이런 것들이 충분히 병행돼야지 됩니다. 손가락이 장악되지 않고선 슬러는 가능하지 않습니다. 그리고 많은 이제 훌륭하신 선생님들이 말씀하시기를 슬러가 왼손의 마지막이다. 예, 슬러를 잘한다는 것은 왼손에 고민이 더 이상 없다는 이야기입니다. 그만큼 어, 완성시키기가 까다롭다는 얘기죠. 예. 지금은 오 플랫에서 했는데 이것을 다음 플랫으로 넘어가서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이번에 삼 번 줄은 삼 플랫에서 한번 해볼게요.
모든 영역에서 연습해야 됩니다. 하루 만에 다 하라는 게 절대 아닙니다. 한 플랫만 찍어서 쭉 다 해보는 겁니다. 한 플랫만 찍어서 쭉 다 해보는 겁니다. 어, 패턴은 어, 이미 제가 영상에서 여러 번 설명드렸으니까 아시리라 믿습니다. 이런 연습을 좀 해보시고 곡에서 이제 적용해 보시면 어, 훨씬 더 이렇게 매끈한 슬러가 나온다는 것을 아실 수 있을 것입니다. 마지막으로 좀 부연 설명드릴 부분은 어, 저도 약간씩 실수가 나오죠. 예, 이, 짜, 이 짧은 이 작은 손가락으로 이 가느다란 줄을 정확하게 찍는다는 게 논리적으로 제가 몇 센치 움직여야지, 어떻게 각도를 몇 텐, 어, 몇, 몇 번 비틀어야지, 몇 도로 비틀어야지 한다고 해서 가능한 게 아니죠. 실수는 나올 수 있는 겁니다. 실수하면서 예, 이 지금 줄을 못 치고 나무를 쳤습니다. 아, 지금 줄 또 쳤네요. 지금 이제 일 번 줄을 했는데 이 번 줄을 치는 겁니다. 계속 이 스윙을 해서, 그러니까 처음에 너무 빨리 하시면 안 돼요. 이렇게. 이거는 틀린 게 아니라 이거는 이제 아포지아투라 유형이라서 장식음적으로 짧게 하는 게 있는데, 처음에는 띠앗, 야, 이게 제 언어로 전달될지 모르겠는데 띠앗 겨눠야 된다는 거죠. 아, 찍는 거는 이제 처음부터 이렇게 연습하시면 안 되고 좀 순간적으로 찍는 거는 맞는데 약간 겨누어서. 그리고 제가 손을 위주로 보여드리다 보니까 제 얼굴이 안 나오는데 저는 이걸 보고 있습니다. 지금 눈으로. 눈으로 보고 하시는 게 중요합니다. 그래서 좀 이게 구, 이 허치는 게 줄어듭니다.
지금 계속 사 번 위주로 많이 보여드리는 이유는 일단 일, 사가 원활하게 완성되고 나면 나머지는 자동으로 따라옵니다. 자동으로. 그다음에 눈으로 꼭 보시고 큰 소리도 연습하시고, 자, 스윙을 크게, 또 스윙을 약간 작게, 이거 복합해서 두 개 다 이 동작이 들어가 있는 겁니다. 클 때는 아마 팍 비틀 겁니다. 작을 때는 약간 느슨하게, 느슨하지만 약간 바운스 있게 이렇게 비틀게 될 것입니다. 많은 도움 되셨으면 좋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